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시장 정리와 더불어서 동학개미 투자 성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지수부터 살펴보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 코스피 코스닥은 조금 상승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 포인트 올라가지고 지난번보다 사상 최대 신고가를 또 돌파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는 우리 증시 역사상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살펴보고 동학개미, 스마트 개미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도록 합시다. 자, 동학개미는 작년에 우리 시장 그리고 세계 시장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크게 하락했을 때 어, 이때가 기회다라고 하고 그때 집중적으로 들어온 이 개미들, 평상시하고는 좀 다르다, 굉장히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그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해서 동학개미, 스마트개미라는 이름이 붙었죠. 여튼 예전에 우리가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를 경험하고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를 경험하면서 이 위기 때마다 주식을 매수했을 때 크게 돈 벌었다, 성과가 좋았다. 그런데 참 재수도 없고 아니면 운이 없기로서니 그때 때마침 내가 돈도 없었고 너무 어렵고 해서 어쩌다 보니까 이런 기회를 놓쳤다. 그런데 이번에는 반드시 이런 기회를 잡고야 말겠다라고 해서 이때 집중적으로 이제 벼르고 벼르고 벼러서 벼르고 벼르고 벼러서 들어왔습니다. 이분들이 굉장히 똑똑하다, 예전과는 다르다 해서 스마트 개미, 동학개미라고 이름을 붙였죠. 여튼 이때부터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주식시장으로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우리나라에 투자하시는 분들을 동학개미, 외국에 투자하시는 분들을 서학개미라고 했는데 이분들의 투자 성과에 대해서 연구한 자료가 나왔어요. 그동안 저도 좀 궁금하긴 했습니다. 동학개미 분들께서 과연 얼마나 좋은 성과를 내었을지 좀 궁금하기도 했었는데, 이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따끈따끈한 리포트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국면에 개인 투자자 해가지고 투자 행태와 투자 성과에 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요거는 네 개 증권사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한 이십만 명 정도 되는 개인 투자자들 그 계좌를 쭉 살펴보고서 만들어낸 보고서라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 그 주식 투자 잘 하기 위해서 서점 가서 책을 많이 사보죠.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이런 자료가 훨씬 더 공부가 됩니다. 아니면 논문 같은 것들도 굉장히 공부가 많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말 그대로 데이터에 근거한 실증 자료입니다. 이런 자료가 훨씬 더 좋습니다. 어설프게 서점 가가지고 어, 책 사보면서 대단한 그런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 김민기, 김준석 연구원님께서 만들어냈습니다.
좀 보면은 대충 요래요. 일단 전반적인 정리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그래프 몇 개 보고 좀 시작하도록 합시다. 일단 자, 그림 볼 거니까 조금 키워서 보면은 일단은 개인 투자자들 거래 대금이 작년부터 시작해서 크게 늘었다. 어, 이때부터 많이 들어왔다는 거고, 또 주식 투자 활동 음, 계좌 수도 보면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 개인 투자자들 구성에 대해서 보면은 연령대별로 좀 봤을 때 이렇습니다. 예전에는 지금은 전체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십 대 이하가 한 십사 퍼센트, 어, 그리고 어, 삼십 대가 이십사 퍼센트, 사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오십 대 이십이 퍼센트, 육십 대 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고, 이번에 신규로 그러니까 동학개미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십 대가 가장 많이 들어왔고 삼십 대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십, 삼십 대를 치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로 넘을 정도로 해서 젊은 분들이 대거 유입됐죠. 굉장히 똑똑한 스마트, 스마트한 두뇌를 가진 분들이십니다. 자, 그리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 동학개미 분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분야가 바로 아이티 분야 사십일 퍼센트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의료, 의료 관련해서 매수했고, 그 다음에 경기 민감주, 뭐 나머지 쪽 이렇게 매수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기존에 뭐 있던 분들께서는 이렇게 아이티 삼십일 퍼센트, 의료 이십일 퍼센트 뭐 이런 비중이었는데 아이티 쪽으로 좀 많이 그 매수했었죠. 그리고 보유 종목 관련해서는 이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도 참 특이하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종목 보유한 사람이 이십 퍼센트랍니다. 몰빵입니다. 몰빵. 그리고 두 종, 어, 세 종목 보유한 사람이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열 종목 이상 보유한 사람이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어, 정말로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위험 분산이라는 걸 모릅니다. 그냥 몰빵해서 한 방에 크게 성공해야 됩니다. 이런 거 보면은 도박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아, 그런데 신규로 동학개미 분들 보유 종목을 보면은 음, 한 종목이 삼십이 퍼센트, 세 종목이 사십일 퍼센트, 그리고 열 종목 이하가 뭐 이십삼 퍼센트에서 열 종목 이상 보유한 사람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대부분 다 이렇게 몰빵해서 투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시가총액으로 해서 보더라도 소형주 쪽으로 많이 매수하고 있고 십사 퍼센트, 그리고 중형주 쪽으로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대형주는 육십일 퍼센트, 뭐 대형주도 많이 매수했습니다. 요 영향은 제가 볼 때 삼성전자 기념으로 하나 소장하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도 많이 매수했기 때문에 아마 저 대형주도 일단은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자료는 참 의미가 깊습니다. 보면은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으시죠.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 거래 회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래 회전율이 굉장히 높아요. 전체 거래 회전율보다 작년에 동학개미로 들어오신 분들의 거래 회전율이 월등하게 높습니다. 또 그리고 종목 교체율을 보면은 신규 새로 들어온 동학개미 분들이 훨씬 더 높죠. 뭐 투자 성과 관련해서도 있는데, 음, 전체는 한 십팔에서 거래 비용 제외하면 십팔 점 사 퍼센트, 수수료 포함하면 한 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동학개미 분들은 이거 뭐 거래 비용 포함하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이거 손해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거래 비용 빼면 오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동학개미 분들 중에서 수익률로 손해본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자, 요거를 좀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래요. 개인 투자자들 동학개미, 스마트 개미라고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일단은 중소형주를 많이 보유하고 특히 아이티, 특정 섹터 비중이 높고 평균 보유 종목 수가 적다. 그러니까 스무 종목 이상 보유한 사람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적다. 또 그리고 단타를 굉장히 많이 한다. 거래 회전율이 높고 뭐 일중, 아, 여기 못합니다. 일중 거래 비중이 높고 잦은 종목 교체가 있다. 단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어, 결과적으로 보니까 시장 수익률을 하회하더라. 이거는 돈 번 거하고 거래 대금, 뭐 세금 이런 거 다 포함하니까 오히려 마이너스도 있던데, 어쨌든 시장 수익률보다 평균적으로 낮고 신규 투자자들 특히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손실을 봤더라. 작년에도 돈을 못 벌었다 이 말입니다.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그동안 이 스마트 개미, 동학개미 똑똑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도 받고, 또 그리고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도 받고, 이때 내가 돈이 없어서 못 샀는데 이번에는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되겠다고 벼르고 벼르고 벼러서 들어왔는데, 어, 기존 투자자 특성과 별 다를 바가 없다. 그러니까 별거 없더라 이 말입니다. 음, 걔 동학개미라고 이름만 요란하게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별거 없더라 이 말입니다. 이십, 삼십 대 투자자 많고 몰빵해서 주식 투자에 한 방으로 뭔가 자꾸 벌락을 하고, 또 돈으로 치면은, 음, 거의 다 천만 원 미만, 삼천만 원 미만 뭐 이 정도가 많았고 일억 원 이상은 별로 없었어요. 음, 소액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경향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개인 투자자들, 특히 동학개미, 스마트 개미 투자자분들께서 성과가 굉장히 좋, 좋지, 어, 좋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래 늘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가치투자연구원에서 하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라고 들어와서 그렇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솔직히 좀 우습지 않습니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뭐 동학개미라고 해서 신문에서 띄워주고 띄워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 주식시장에 있은 게 얼마입니까? 이 가치투자연구원만 해도 이미 지금 올해 십일 년째입니다. 그 제 이전부터 주식 투자한 사람들도 많은데 십 년, 이십 년 주식 투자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다고요. 이 사람들이 뭐 몰라가지고 몰라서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고 또 여러 종목을 이렇게 보여서 분산을 하고 업종별 순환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가능하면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겠어요. 이 한 종목에 몰빵하고 뭐 하면 이 그게 돈 번다 그러면 이분들도 다 그러죠. 그런데 이분들이 오랜 기간 주식시장에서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 이제 막 들어와 가지고 폐기로 들어와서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이기겠습니까? 우리가 주식을 그냥 막 사면 된다라고 생각하지만은 내가 주식을 살 때는 이 파는 상대방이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상대방과 나를 생각을 해 봤을 때 이 상대방은 이 주식시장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도 있고 산전수전 다 경험했던 사람들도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있고 온갖 사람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금 책 몇 권 읽고 얕은 지식으로 들어와서 그것도 몰빵을 해가지고 거래 회전율도 엄청나게 높여가면서 이 사람들을 이기기란 사실상 불가능하게 가깝죠. 그래서 이 연구 결과도 보여주셨다시피 지금 여기서 우리가 봤던 앞서 본 그 연구 결과는 네 개 증권사 이십만 명을 연구한 겁니다. 이십만 명. 뭐 그렇다면 뭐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았다는 게 좀 섭섭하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정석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요거 좀 교훈을 삼아서 동학개미 이제 정리하십시다. 별거 없더라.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동학개미 결국엔 실패할 거라고. 동학개미 중에서 성공한 사람은 정말로 별로 없고 나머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과가 안 좋습니다. 자, 우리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런 사람들 되면 안 되겠죠. 우리는 뭐 이미 뭐 이분들이 그래 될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래 되면 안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개인 투자자들이 현재 이 시장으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앞으로 뭐 잘하면 또 낼 수 있겠죠. 지금 이 사람들도 요 기간 보통 요 기간 정도인데 그 분석한 기간이 보통 요 정도 요까지 기간인데 뭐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투자 습관을 고쳐서 계속 장기 보유하고 또 분산 좀 해서 보유하고 또 버는 돈을 갖다가 재투자를 해가면서 습관을 바꾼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좋은 성과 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습관이 어디 가겠어요? 어, 안 되겠죠. 결과적으로 공부 안 하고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은 음, 들고 나가는 거는 깡통 들고 나갑니다.
우리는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좀 보도록 합시다. 오늘 시장을 보면은 세력들 대부분이 다 팔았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초반에 좀 팔다가 뭐 거의 뭐 이 정도면 뭐 안 팔았다라고 볼 수 있죠. 기관들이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환경으로 볼 때 내일하고 모레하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물론 요거는 뭐 화요일, 수요일인데 우리 시각으로 보면 목요일 날 우리 시장에 좀 영향을 줄 것 같은데, 또 그리고 뭐 금요일 되면은 미국 또 파생시장 만기가 있죠. 요거는 뭐 다음 주 월요일 날 영향 미치고, 그래서 이번 주는 뭐 그냥 별거 없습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이번 주에 보면은 서비스업 의약품 이쪽으로 돈이 좀 들어왔어요. 이 중에서 의약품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시 가는 종목들도 있어 가지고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하고, 전기가스업은 진짜 멀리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살펴보니까 이렇게 일곱 종목밖에 없어요. 몇 개 안 되니까 요거는 바로, 어, 바로 바쁩시다. 자, 일단 엘지 이노텍 나왔는데, 어, 요거는 그냥 과감하게 제끼도록 합시다. 이미 과열을 찍었습니다. 아, 탐욕에 찌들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 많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더 올라가면 이 사람들 지금 차익 실현하기 바쁠 거예요. 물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접근하기는 좀 어중간합니다. 녹십자 랩셀도 좀 어중간하긴 하죠. 어중간하긴 한데 오늘 세력들이 매수해서 잠시 보니까 어, 지금 세력 전반적으로는 이거 연기금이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음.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 좀 시장을 장기적으로 이런 바라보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매수했지만 연기금 많이 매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관심 가지려고 그러면 진짜 멀리 보고, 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 그러면 제끼 보는 게 좋습니다. 농심 같은 경우는, 음, 관심을 가질 만하죠. 아, 진짜 오늘은 진짜 이 좋은 상황이죠. 어, 괜찮네요. 오늘은 진짜 좋습니다. 자, 농심은 좀 보면은 이게 또 최근에 이 종목도 연기금에서 많이 매수하고 있고, 또 그리고 기관들도, 기관들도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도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관심 안 가지는데 기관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농심, 음, 농심은 좀 긍정적으로, 어, 살펴볼 만합니다. 셀트리온도, 어, 지금 진짜 좋은 지점에 <laughs> 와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거 좋다 그랬죠. 음, 아이고 별로네. 안 되겠다. 이것도 어, 참 최근에 세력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데 멀리 보긴 어렵고, 그건 단기적으로 한 전고점 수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아마 전고점, 전고점 정도 수준으로 대충 볼만 하겠어요. 음, 다른 종목도 많은데 굳이 관심 가지긴 좀 그렇다. 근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진짜로 좋습니다. 아, 한국전력은 진짜 좋은 기업입니다. 이거는 뭐 앞으로 우리가 전기 없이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동안 이래 많이 떨어졌잖아요. 특히 뭐 탈원전으로 인해서 손해봐가지고 뭐 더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는 진짜 멀리 봐도 괜찮죠. 그러니까 하나의 단점은 급격하게 시세가 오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전에 이 한국전력도 국민주라 해서 주식을 국민들한테 다 나눠줬고, 포스코도 국민들한테 주식을 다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 보면은 아직까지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장롱에 보면은 고위 간직해서 주식 정서라고 해서 한국전력, 포스코 딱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스코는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올랐던 적이 있는데 한국전력은 비슷한 시기에서도 오르지 않았어요. 이거는 급격하게 크게 오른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냥 막 웬만하면 손해 안 보고 들고 있으면 손해 안 보고 뭐 수익 낼 가능성이 크다, 뭐 배당주 뭐 요런 성격으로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큰 돈 있는 사람들이 그냥 쑥 들어가기 좋다, 뭐 이렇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큰 돈 넣어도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요거는 급격한 상승은 어려운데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필요가 있겠고, 한진도 좀 어중간하죠. 물론 떨어지다가 이런 오르는 게 참 위험합니다. 이런 거 참 조심해야 돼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이런 것들도 멀리 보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금융투자 쪽에서 많이 들어왔고, 외국인도 어, 그리고 보험도 투신도 좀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이것도 단기적 관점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현대로템은 아, 늦었어요. 이거 늦었어요. 이거 보면 세력합 이래 보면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오는 이런 초기 있죠. 초기 이런 구간이 있잖아요. 이런 구간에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해 들어오는 이런 거 보고 들어가야지, 이미 지금 여기까지 들어올린 상태에서 들어가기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늦었다. 어, 버스 떠나봤다. 이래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오늘 시장에서 대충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여튼 오늘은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이 동학개미들 연구한 거 보고 또 이렇게 그동안 저도 좀 궁금하긴 했습니다. 정말 이번에 동학개미들이 잘 했을라나 좀 궁금했었는데, 구십칠 년도 보고 이천팔 년도 보고 두 번이나 벼르고 이번에 참 기회가 와서 이렇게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단탄한 매매하고 뭐 그동안 우리가 늘상 개인 투자자들이 실패하던 그 원인, 원인 그대로 따라하는 것을 보고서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주식 투자를 해서 실패하는 거는 공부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아주 굉장히 짧은 생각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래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이 정말로 이 주식 투자는 상대방이 있는 겁니다. 이 거래가 일 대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군가가 있어요. 내가 주식을 살 때는 누군가 팔았기 때문에 사는 거고, 또 주식을 팔 수 있는 거는 누가 사기 때문에 팔 수 있는 겁니다. 항상 이 상대방이 있는데, 이 상대방은 이 우리, 우리 카페만 하더라도 십일 년째 또 뭐 개인적으로 투자한 것까지 포함하면 이십 년 이렇게 경험을 가지고 이 주식시장에서 이 박스권 기간 다 거치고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있던 사람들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처럼 전문적으로 이쪽에서 공부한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남의 말 듣고 남들이 한다 그러니까 책 한두 권 깔짝거리고 들어와서 주식을 뭐 쉽게 사지니까 어, 그냥 되는 것 같다 싶어서 그냥 들어와서 하는 게 제대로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거 있죠? 실력 발휘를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또 잠시 돈 벌 수는 있어도 이 개인 투자자들 보세요. 결과적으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다 뺏긴다 아닙니까? 맨날 그렇잖아요. 항상 똑같습니다. 그냥 좀 올라서 지루해서 팔고 한 삼십 퍼센트 먹으니까 많이 못하고 해서 팔고, 다른 거 또 사면 또 오르니까 또 좋아서 뭐 이래 하다가 왔다 갔다 몇 번 하다가 나중 되니까 이제 이 돈은 계속 몰빵으로 계속 넘어가잖아. 몰빵으로 계속 넘어가다 하나 잘못되면 뭐 딱 틀릴 겁니다. 그리고 지 잘못한 건 생각 안 하고 깡통 딱 들고 밖에 나가서 저거 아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마 그 주식 투자할 거 못했다. 주식 투자 망한다 하고 쓸데없는 소리를 해대니까 전 국민들이 주식 투자 위험한 줄 알고 주식 투자 안 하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주식의 시대가 열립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너무나 과도한 어떤 투자 비중이 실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의 가장 큰 단점은 정말로 이게 현금화시키기가 쉽지 않죠. 지금은 지금 그래도 인구가 좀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돌아가고 또 일 인 가구들이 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부동산에 이런 뭐 괜찮은 추세 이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더 멀리 보면 이 부동산은 끝났습니다. 부동산은 인구 구조상 살 사람들이 없어요. 그냥 이래 저문다고 보면 돼요. 또 그리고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이 지금 부동산 돈 벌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이십, 삼십 대들이 사십, 오십 대가 된다고. 이십, 삼십 대들이 집을 안 사는데 어떻게 사겠어요? 걔들이 돈 모아서 사기 힘들다는 생각을 하고 이 주식시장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주식시장에 들어있는 돈의 한 칠십 퍼센트, 부동산에 한 삼십 퍼센트, 우리나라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주식시장은 퇴직연금도 있죠, 국민연금도 있죠, 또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돈들도 있죠. 그래서 이 앞으로 부동산 시장보다는 주식시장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 아직도 뭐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던 대로 열심히 합시다. 그리고 좀 안타깝긴 하죠. 스마트머니 뭐 동학 개미라고 하면서 똑똑하다고 참 칭송을 했었는데 참 투자 성과가 참 실망스럽기도 한데, 지금이라도 정신을 좀 똑바로 차려먹고 주식을 좀 오래 보유하고 위험 분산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한탕주의에서 벗어나가지고 좀 더 정석 투자를 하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